Go로 20문장 만들기 12번째 문장입니다. Go 뒤에 전치사 to가 나와서 go to, 어디 어디에 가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의미를 확장하면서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국어로 말하면 영어로 말해보세요. 두 번씩 연습하겠습니다. 난 대학에 갈 거야. 난 갈 거야. I'll go. 대학에 to college. I'll go to college. 난 대학에 갈 거야. 난 대학에 갈 거야. 공부하기 위해서. 공부하다 study. 공부하기 위해서니까 동사를 가지고 목적을 나타낼 땐 to부정사를 사용해서 to study가 됩니다. 난 공부하기 위해서 대학에 갈 거야. 난 공부하기 위해서 대학에 갈 거야. 컴퓨터 공학을 computer science. 난 컴퓨터 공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대학에 갈 거야. 난 컴퓨터 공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대학에 갈 거야. 문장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원어민 음성을 듣고 따라하세요.
I'll go to college to study computer science.
T가 전치사나 to부정사로 쓰이면 to보다는 t나 르로 약하게 발음됩니다. 그리고 모음 사이에서도 르로 발음되어서요. Study, computer 라고 발음합니다. 그리고 study에서 S 뒤에 T가 올 땐 T를 트보다는 뜨로 발음하세요. 이렇게 하면 발음하기도 조금 수월해지고 소리도 좀 더 명확하게 전달됩니다. Study. College에서 끝소리 G는 G라고 한국말처럼 소리를 만들지 않고요. 입을 살짝 오므리고 약하게 G라고 발음하세요. College. I'll go to college to study computer science. 다시 한번 듣고 따라 읽어보세요. 두 번씩 연습하겠습니다.
I'll go to college to study computer science. I'll go to college to study computer science.
문장을 듣고 속도와 발음을 살려서 말할 수 있는지 체크하세요. 두 번씩 연습하겠습니다.
I'll go to college to study computer science. I'll go to college to study computer science.